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종화 선생님입니다. 자, 이십구 강 삼 번 다국적 기업에 대한 정부의 어떤 정책, 방향 요거에 대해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multinational enterprise 혹은 뭐 international company 요런 얘기가 나오는 지문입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자, occasionally, sometimes죠. 종종, 때때로 정부가 이렇게 합니다 라는 글이죠. 마찬가지로 어, 네, 끊어읽기가 조금 네, 됐어요. 자, 종종 정부는 explicitly. 자, 이건 뭐예요? 암시적으로의 반대말이죠. implicit의 반대말이잖아요. 명시적으로란 얘기죠. 이건 뭐예요? 대놓고 이런 얘기였어. 어, 분명하게 discriminate. 잘 보세요. 요거 동사가 조금 어려운데 어, 형광펜으로 좀 해볼게요. 어, 차별합니다 라는 얘기야. 그 다음에 against. 요게 하나의 어떻게 보면 숙어예요. in favor of. 그래서 대상이 요렇게 나와요. 요거와 그 다음에 요거를 차별한다. in favor란 얘기는 당연히 뭐뭐를 선호하는 이란 얘기니까 이쪽을 더 좋아한다 라는 얘기죠. 이쪽을 더 좋아해서 대놓고 차별한다 라는 얘기예요. 정부가 명시적으로 대놓고 차별을 해요. 외국의 기업을. 누구를 좋아해서? domestic company, 국내 기업이죠. 그 나라의 기업을 좋아하다 보니까 대놓고 차별을 한다더라. 예를 들면 이천오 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천오, the government of Argentina. 아르헨티나의 정부가 성공적으로, 괄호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해서 쓴 것 같아요. 성공적으로 stimulate, 자극했다, 촉진시켰다 이런 얘기죠. 자극시켜서 자, 목적어예요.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요 to부정사 형태 잘 알아두세요. to boycott, 자, 구매를 철회하다, 구매 거부죠. 요새 우리말 고유명사로 많이 쓰죠. 보이콧. 원래 여러분 재밌는 건 아니지만 역사적 사건에서 보이콧은 나쁜 소작농, 나쁜 그 지주의 이름이에요. 사람 이름이에요. 어떤 보이콧이라는 분이 어, 나쁜 짓을 해서 사람들이 어, 대놓고 이렇게 쫓아낸 사건이 있었어요. 아무튼 자, 그 고객들을 거, 부, 구매 거부하게 만든 거예요. 쉘사의 제품을. 뭐 한 후에 그 회사, 쉘이라고 하는 그 회사가 had raised, 올려버렸죠. The oil price. 자, 석유의 가격, 기름의 가격을 올린 후에 어, 기, 기분 나쁘네? 장사하게 해줬더니 어, 대놓고 나쁜 짓을 하네? 라고 해갖고 그 쉘이라고 하는 회사가 값을 올린 후에 소비자들로 하여금, 고객들로 하여금 구매를 거부하게 성공적으로 자극했죠. 즉, 정부가 대놓고 외국 기업을 차별했던 사건에 대해 예를 들어 얘기하고 있죠. 이처럼 보면서 in many country, 많은 나라에서도 more subtle, 자, subtle이란 말은 미묘한, 알아차리기 힘든 이런 얘기예요. 미묘한, 아주 교묘한 buy national, 국산품을 애용해라. 국산품을 사자. national, 우리나라 물건을 사자. 지역 농산물을 활용하자. 구매하자. 요런 운동들이, 캠페인들이 are still implemented. 여전히 어떻게 되고 있죠? 실행되고 있다. 음.
교묘하게 그냥 어, 여기는 대놓고라고 나왔는데 요거에 조금 반대되는 개념이에요. 여기는 살짝 미묘하게 실행되는 중이다. 이런 얘기죠. 근데 in which, 여기가 좀 선생님이 질문을 좀 많이 받았는데 implemented는 동사예요. 근데 왜 갑자기 이렇게 이 which가 나왔을까요? 그럼 이 which가 가리키는 선행사가 있어야 되죠. 이게 뭐냐면 in many countries예요. In which가 가리키는 건 in many countries예요. 그러한 많은 나라에서 실행이 되고 있는데 이런 캠페인들이. 그리고 그러한 많은 나라들에서는 consuming product from home company, 국내 기업이죠. domestic company랑 똑같은 말이죠. home이라는 말이 domestic으로 바뀐 것 뿐입니다. 이렇게 국내에 있는 기업으로부터 나온 제품들을 소비하는 것들이 is favored, 선호된다. 뭐에 비해서? 이 over가 비교급의 의미예요. 뭐뭐보다 이런 의미로 해석하면 돼요. 외국의 제품보다 외국 제품보다 국내 기업의 제품들을 소비하는 것들이 선호되고 있다라는 얘기죠. 많은 나라에서 여전히. 그럼 여기까지는 정부가 대놓고 국내 기업을 우대하고 외국 기업은 차별한다라는 얘기예요. 여기까지가 일반적인 사실. 그러나 however 바로 보이시죠? 이런 연결어구는 항상 선생님이 강조하죠. 동그라미 치시라고. 자, with 뭐뭐와 함께 라고 해서 지금 상황이 두 개가 나와요. 첫 번째 with가 전치사니까 뒤에 ing 보이시죠? 그 다음에 and, 그 다음 어디 갔어요? increasingly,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끊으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상황과 그 다음에 이런 상황. 어, 자, 봅시다. 증가하고 있죠. 외국의 내용들, domestic products, 국내 제품들에도 이제 외국 물건들이, 외국의 내용들이 어떤 들어, 그런 것들이 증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물건을 봤을 때 이게 우리나라 거다? 아니면 외국 거다? 우리가 알아차리기가 분간하기가 힘들어지죠. 그리고 점점 더 increasingly 증가하고 있죠. 점점 더 ambiguous. 자, 주초고사에 나왔던 단어. 모호해요. 애매모호하죠. ownership structure. 자, 이게 주인의 구조. 어, 경영이 이 기업의 leading company, 선도하는 회사란 얘기죠. 유명한 회사들의 주인 구조예요. ownership. 자, ownership이 네네. 아무튼 주인이 누구인지 모른다는 얘기야. 쉽게 얘기하면 삼성이라는 그룹을 들었을 때 삼성이 마찬가지로 이게 우리나라 거야? 외국 거야? 알기가 헷갈린다는 얘기죠. 외국계 투자자들이 너무 많이 들어왔으니까. 그러니까 점점 더 소유권이죠. 아, ownership이라는 단어가 딱 안 떠오르다 이제 떠올랐어요. 자, 소유권의 구조. 이걸 누가 주인이냐? 회장이 이건희 씨라고 그래갖고 삼성이 우리나라 거냐? 아니야. 외국인 투자자가 많으니까 외국 거야. 라고 보기 힘들죠. 그게 애매모호한 거야. 그런 현실적인 상황과 함께라는 얘기예요.
우리나라 물건에도 외국계 제품 내용이 많아요. 패딩들 이런 것들. 디스커버리가 우리나라 거라고 얘기했더니 놀라는 친구들이 많았잖아. 디스커버리 패딩. 그래서 마찬가지로 그 선도하는 기업들의 소유권 구조, 주인이 누구냐, 모호해지고 있다. 요런 상황과 함께 distinction between foreign and domestic, 이게 외국 거다, 아니면 domestic, 이게 국내 것이다 라고 하는 구별, 차별, 그 차이가 점점 어떻게 되고 있어요? increasingly, 점점 더 challenged, 도전을 받고 있다. 도전을 받고 있다는 얘기는 어, 잘 대답을 못 한다는 얘기, 어려워지고 있다 이런 얘기죠. 게다가 in addition, 게다가 이것도 연결어구네요. National and local host government, 정부인데 어떤 정부냐면 자, 국가 정부나 자, 지역 정부, 쉽게 얘기하면 뭐 대전시청, 서울시청 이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지역 정부가 have good reason, 아주 좋은 이유를 가지고 있죠. 어떤 이유냐면 attract, 끌다, 끌어내다라는 얘기야. 유치하다라는 얘기예요. retain, 이 retain은 keep이죠. 어, 유지하다. 거대한 large foreign multinational enterprise, 이게 말했죠. 외국의 외국계 아우, 다 지워졌네. <laughs> 자, 외국의 거대 기업이죠. 또 뭐라고 그래요? 다국적 기업이라고 그러지 우리가. multinational. 다국적인 아주 큰 외국의 거대 기업을 끌어당기고 유인하고 그 다음에 아니면 그런 기업을 유치하고 유지하는 아주 좋은 이유를 가지고 있다. 즉 정부가 차별을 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을 점점 권장해주는 그런 좋은 이유가 있다. 그거를 좀 추상적으로 어렵게 쓰고 있는 게 바로 다음 단락 보실게요. 잘 따라오세요. 천천히. 자, 첫 번째 동사에만 체크를 해볼까요? affect. 이러한 국내, 아니, 국, <laughs> 자, 국제 기업이라고 할게요. 우리말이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외국계 기업, 국제 기업들은 affect, 영향을 줍니다. macroeconomic policy, 거시 경제적인 정책. 와, 우리말로 번역해도 어려워요. 거시란 얘기는 매크로란 얘기는 비, big이거든, big. 그러니까 거대한 경제 정책, 큰 틀의 경제 정책에 affect, 영향을 준다라는 얘기죠. Of individual country, 각각의 개별적인 나라에 특히 뭐를 통해서냐면 요러요런 거를 통해서란 얘기예요. through에서 끊어보세요. 특히 뭐를 통해서냐면 요런 것들, positive impact, 긍정적인 영향, 긍정적인 효과를 준다는 얘기야. 잠정적으로 라는 얘기죠. potentially는 우리 눈에 안 보이게 결과적으로 보면 아주 긍정적인 좋은 영향을 주고 있다. 어디에 영향을 주냐면 임팩트 뒤에 이런 임팩트는 on이라는 전치사랑 같이 쓰이죠. 첫 번째 무역, 두 번째 투자의 흐름, 세 번째 경쟁, 그리고 네 번째 기술의 자, 교환, transfer, 뭐 전환, 교환이라고 볼게요. 이동이란 뜻이 있으니까 transfer, 어, 환승이란 뜻도 있고 그 다음에 오 번에 tax income, 관세 수입.
엄청 많네요. 다섯 가지를 얘기하고 있어요. 관세 수입, 뭐 기술 교환, 그 다음에 경쟁, 그 다음에 투자의 흐름, 그 다음에 무역, 요런 것들에 있어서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맺, 맺고 있기 때문에 요런 걸 통해서 어떤 거대한 경제 정책에 아주 큰 영향을 주고 있다라는 얘기죠. 자, 그냥 단적인 예로 어, 애플의 제품이 우리나라에 휴대폰이 많이 들어오면서 자, 투자의 흐름이 원활해졌죠. 그래서 뭐 돈이 많이 유통이 되고 그 다음 경쟁을 통해 제품의 서비스 아니면 제품의 품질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죠. 그리고 기술 교환을 해서 애플이 갖고 있는 핵심 기술도 이제 우리나라가 어느 정도 사용할 수 있게 됐고, 그리고 애플이 우리나라에서 장사를 하기 때문에 관세라고 하는 걸 낸다라고 그랬잖아. 물건을 팔 때마다 수, 어, 일정 수입을 국가의 세금으로 내는 거잖아. 그러니까 전부 다 그 긍정적인 좋은 영향을 주고 있는 거죠, 우리나라에. 그래서 in consequence 이런 연결어구도 항상 어, 그 결과 이런 얘기죠. 그 결과 정부는 prefer 더 이제 대놓고 선호하는 거예요. 더 좋아하는 거예요. use incentive 장려 정책을 사용하는 것을 더 좋아하는 거야. 차별하는 게 아니라 rather than sanction 규제, 제재 이런 얘기죠. 얘네들을 좀 제재하기보다는 대놓고 차별하기보다는 장려해 주는 거예요. 어, 좋아한다는 얘기죠. And non-discrimination principle 비차별적 정책, 국내 기업과 외국 기업의 차별을 두지 않는 정책이죠. 어, 비차별적 정책을 둬요. 자, rather than이라는 말이 세상을 안 좋은데 뭐뭐라기, 아우, 또 다 날라갔어요. 뭐뭐라기보다는, 그 다음 마찬가지로 뭐뭐라기보다는 discriminate 아, discriminatory practice 차별적 정책보다는. 여러분, 지금 선생님이 하나하나 해주고 있는데 어, 중요한 부분만 빠르게 보시면 rather than은 네, 거르시면 됩니다. 그냥 안 보시면 돼요. 장려책을 사용하고 있다. 그 다음에 무차별적인 국내 기업이랑 해외 기업을 차별하지 않는 정책을 사용하고 있다. 어디에서? In their policies toward multinational enterprise. 거대 기업에 대해 거대 기업에 향해 그들의 정책을 펴는 데 있어서 차별하지 않고 그리고 오히려 장려책을 사용하고 있다더라 라는 얘기죠. 여기서 끝인가요? 어, 네, 끝났네요. 그러니까 정리해 보시면 무슨 내용이냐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어, 자, 그렇죠. 여긴가? occasionally부터 네. 정부가 대놓고 차별하는 게 맞아. 그래서 예를 들어 나온 게 아르헨티나 얘기가 나왔어. 보이콧, 구매 거, 거부 운동. 이렇듯 정부가 외국 기업을 차별해요. 그건 당연한 건데 상황이 생기죠. 어떤 원인이에요? 외국계 기업의 외, 국내, 국내 물건에도 외국 내용들이 많이 유입이 되고 그리고 소유권의 구조가 애매모호해져서 외국과 우리나라 거에 대한 구별이 점점 흐릿해지고 어려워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우리나라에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많이 주죠. 뭐 투자의 흐름이나 경쟁이나 뭐 이런 걸 통해서 우리나라의 각각의 나라의 경제 정책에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주다 보니까 정부가 대놓고 좋아한다라는 얘기로 마무리되는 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시 한번 슬라이드를 이렇게 정리하시면서 내용을 어, 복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항상 선생님이 강조하는 건데 여러분이 어떤 지문을 읽었으면 이 글이 뭐에 관한 글이지? 자, 이 글은 무엇에 관한 글이었어요? 어, 정부에 대해, 아, 정부가 국, 국제기업, 외국계 기업에 대해 어떻게 한다는 거. 어떻게 하고 있죠? 차별해야 되는데 우대하고 있다. 대놓고 좋아하고 있다. 그 원인이 뭐죠? 이런 식으로 스스로 질문해 보시면서 무엇이 어떠하다에 대한 내용이 머릿속에 잘 떠오르셔야 돼요. 그리고 더 좋은 건 그게 영어로 떠오르시면 여러분이 공부를 훌륭하게 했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아무튼 시험 기간이 이제 코앞인데 어, 이 영상 짤막하게라도 보시면서 스스로 좀 내용을 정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